자, SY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끝마짐 지었고요. 네, 전쟁이 터졌었을 때 사우디, 바로 중동에 위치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를 온몸으로 때려맞고 이런 식으로 꽤나 강한 낙폭을 보였었어요. 그래도 곧바로 이런 식으로 반발 매수가 들어오면서 기존 상승 추세 라인 위로 주가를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윗골이 조금 달렸다고 더못 간다고 해서 오래 하실 필요 전혀 없겠고요. 다시금 궤도 위로 올라온준 너무나도 좋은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 사우디가 이 이스라엘과 수교 논의를 중단한다고 하는 소식, 이것 때문에 좀 어지러워요, 주가가. 이거를 파악을 하려면은 정치, 경제, 이걸 떠나서 뭐 종교까지? 이 삼박자 콜라보로 인해서 지금 혼조세를 이게 좀 유발을 하고 있기는 한데 하방 압력으로 적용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밀어 올리는 힘이 더 강한 상황입니다. 사우디 측, 투자 측면에서 막히는 게 없거든요. 그리고 이 SY의 경우에는 개별 재료마저도 받쳐 주는 상황이죠. 이 SY가 제작을 하는 품목 중에 이 우레탄 샌드위치 패널이라는 게 있대요. 근데 그게 이 미국의 안전 과학 회사이죠. UL이라는 회사가 꽤나 신뢰도 있는 등급을 내놓는 회사인데, 클래스 A 최고 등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유출할 수 있는 거는, 아, 이거 뭐 호재니까 올라가지. 뭐 이것도 맞기는 한데, 사실 이 s y 의 경우에는 사우디 테마주로서 이런 주가가 형성된 게 크지 않습니까? 근데 테마를 제외하더라도 실력이 있는 기업이라는 걸 나타내 주는 겁니다. 이런 게. 자, 이렇게 되면 나중에 가격 조정이 더잘 나오죠. 가격 조정이나 가격 방어. 그리고 이제 타이밍상으로 기존에 눌려있던 테마들이 이 전쟁, 그 휴전으로 인해서 전쟁 테마주에서 차익시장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 수급이 일정 부분 돌아오면서 좀 날개에 달고 무섭게 올라가려고 하는 와중인데 이러한 개별 테마 하나하나가 그날 시장의 주인공이 될지 아닐지 이걸 좀 좌지우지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당장 오늘 상한가를못 쳤다고 하더라도 내일 강하게 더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워낙에 추세가 튼튼하기도 하고요. 전일 종가가 진짜 되게 튼튼한 지지라인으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또. 그 이하로 내려갈 걱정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미 한번 하방 돌파가 났을 때 바로 반발매수가 강하게 들어온다는 걸 분명히 시장이 확인, 확인시켜줬으니까요. 그래서 뭐, 사우디가 앞으로 투자 활동을 활발하게 이어가는 탓에 진짜 신고가는 금방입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조금만 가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시장이 2차 부각을 받으면서 또 강하게 상승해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잔파동에 일일이 할 필요 전혀 없겠고요. 지금 시장의 변수 어떤 게 있죠? 긴축. 이거는 그나마 좀 완화가 됐고 환율. 이 환율은 전쟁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쉽게 말해서 강달라죠 이거는 진정이 되는 걸 봐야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쟁. 이거는 정말 이 중동이라는 지역의 특성성 때문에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는 거라서 일단 이두 부분이 완화가 된다면은 앞으로 상승세에 더 강한 힘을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SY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튼튼한 종목이기 때문에 든든하게 들고 가주고 가주면서 또 이제 비중 조절해가서 지금 시장에 턴어라운드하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장 초반에 시세 분출하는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 것들 일일이 잡아가지고 다 수익 내줘야 되겠죠. 위험성을 최대한 분배해야 될거 아니에요. 자, 그런 종목들 제가 다 추려가지고 안내드리고 있어요. 잠시 그에 관해서 영상 보여드리고 다시. 마저 시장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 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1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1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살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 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 라고 한다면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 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과 손절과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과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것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100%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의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익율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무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분한 분씩 한 다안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포트, 이런 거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별 재료 파악 끝났으니 전체 시장 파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이 전쟁 테마에서 이제 꺾이고 이 전쟁이라는 악재 자체가 시장에 익숙해지면서 증시에 온기가 돌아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2400 지지라인이 아주 매수 힘이 강하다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북은 이 피겨점에 가까워질수록 매수 압력이 강해질 수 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전쟁 테마에서 수급이 빠져나오게 된트리거가 휴전이었죠. 진짜 말뿐인 휴전이긴 했습니다. 왜냐면 교정국을 포함하지 않고 이스라엘, 미국, 이집트 이렇게 세 국가끼리만 휴전을 한답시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바로 하마스가 아니라고 발표를 했죠. 어제. 근데 그런 말뿐인 휴전이더라도 그동안의 독주를 나타내고 있던 이 전쟁 테마에서 흐름을 끊고 차익 실현을 만들어서 수급이 시장 전체적으로 좀돌게끔 하는 그러한 역할을 만들어 냈네요. 일단 국내 증시가 완전히 에너지를 찾은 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수급이 빠져나가 가지고 온기가 돌고 있기는 하지만 완전히 바로 상승을 해 준다라는 건 아니에요. 시간 문제이긴 하지만요. 지금 전쟁의 상황이 한치 앞도 모르게 급변을 하고 있고 계속 이란 쪽에서 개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걸 미국이 제재를 잘 하고 있어요. 18일날 바이든 대통령 그리고 미 국무부 장관이 방... 이스라엘에 방문을 해서 최대한 전쟁이 빨리 맺어질 수 있도록 끝맺음, 끝맺음 될수 있도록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좀 줄어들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지금 연준 의원들도 매파적인 발언보다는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막 만들어내고 있죠. 일단 이러한 발언이 시장에 끼치는 영향이 더큰 거는 아주 당연한 일이에요. 이 전쟁이라는 악재 자체는 결국에는 시장에서 익숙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비둘기파적 발언으로 어제 미증시가 강하게 올랐고, 그게 오늘 국내 증시를 끌어올리는 주요 요인 중에 하나가 됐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또 미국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란의, 기, 이란의 개입을 적극적으로 막고 있고, 시장에 그러한 변동성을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증시가 이전 낙폭 지점 낙폭 지점이었던 2600부근까지는 천천히 별 추가적인 모멘텀이 없다라고 하면 반드시 회복을 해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급진적이지는 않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분명히 다시금 이 지점까지는 회복을 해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시장이 아직 저점에 있죠. 이 부분이니까요. 장기적으로 224에서 밑에 있는데 이렇게 저점에 있는 만큼 상당한 종목들이 모멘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매도로 인해 저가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보유기간을 3일에서 5일 많게는 열흘까지 잡아가지고 수익을 내기 아주 쉬운 그런 상황이 형성됐고요 잠깐 그런 종목들 이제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수익나는 종목 끝까지 시청해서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 만큼 당연히 수익나는 것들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IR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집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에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걸을 거 걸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100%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30% 잡고 이 진입과 손절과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시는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 주신 분이면 상관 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시장에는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100%낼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머핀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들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다만 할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오고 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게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것. 탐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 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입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랑 진짜 대박 한번 터트려 보실 시청자분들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크게 수익을 내는 방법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결론부터 얘기해서 정답을 얘기를 하자면은 대시세 종목을 공략을 하는 겁니다. 단적인 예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코프로 이런 것들과 같이 이1,000% 1500%씩 가는 종목들, 이 계좌의 자릿수가 바뀌는 그런 종목인 거죠. 이 꾸준히 수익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큰 추세의 양극단을 있는 대로 다 먹는 수익에 비해서는 이 시간 대비 수익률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기는 진짜 공이 하나 더 붙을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천만 원이 있다라고 하면은 투자금이 그게 억으로 바뀌는 거죠. 이 투자업계 판에서도 하나의 공식 같은 건데 진짜 평상시에는 짜잘하게 먹고 읽고 반복을 하는 거예요. 뭐냐? 이 시행착오를 하는 거죠. 대어를 낳기 위한 시행착오. 그러다가 큰 추세 한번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탑승하면은 몇년벌 거를 한 번에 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6천 골단이죠. 화끈한 방법이죠. 근데 이게 수많은 투자 방식 중에 하나이고, 각각 전문가 스타일 에 따라서 갈리는 거기는 한데, 이건 단언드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누구나 이큰 그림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는 무조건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이저 또한 22년 말에 이 시기상으로 곧 AI 섹터, 그러니까 셀바스 AI 종목에 대시세 분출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 안내 드린 거, 문자, 화면 첨부 드리고요. 이 시세의 꼭대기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한 고점 부근인 3만원 부근에서 익절 성공했습니다. 자, 당시에 근거 또한 명확했어요. 그때 시장이 엄청나게 안 좋았는데 이 섹터 자체는 너무나도 저평가돼 있기에 이 근거 제대로 적중했고요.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대시세 종목, 다음 말로 하면은 다음 주도 섹터의 메인 종목 대장주죠. 그거를 공략하기에 이 지금이 너무나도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대시세 종목을 공략을 할때 단점이 시행착오 아까 말씀드린 시행착오요 이게 있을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손절이 필 필수적으로 이게 동반이 되는데. 지금 이 자잘한 리스크마저 최소화가 된 상황이란 말이에요 명백한 대상 승 시그널들이 포착되고 있고 너무나 이미 저가에 형성되었기 때문에 손절할 건덕지도 없습니다 더 내려가기가 힘들거든요 물론 지금 뭐 ai 이 로봇 이 친구들도 분명히 성장하는 분야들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산업과 주식 가격 측면에서 오를 곳이 많이 보이기는 하지만 이미. 이미 1000%가량 대시세를 한번 줬단 말이에요. 23년에. 그래서 확률적으로 따져보았을 때 다음 대시세가 지금 주도 섹터에서 나오기는 사실 힘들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른 분야에서 찾아봐야 되는데 지금 까놓고 이야기해서 다음 메인 대상생을 일으킬 테마는 섹터는 바로 에너지 분야입니다. 더 깊게 파고 들어가면 은뭐 핵융합, 풍력 태양광 이쪽이 되겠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특히 지금 미국 정부, EU, 중국 이 국가적 단위에서 보조금, 자금을 막 뿌리고 기술 개발 경쟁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예전부터 해오고 있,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점점 긍정, 근본적인 중요성 자체가 2차 전지 그 이상인데 비해 이 섹터 전반적으로 시가 총액이 너무 낮아요. 너무 부실합니다. 그리고이 말은 반대로 돌려서 이야기를 하면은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이 진짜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대시세 종목을 공략하는데 바로 제일 중요한 게 이 분출 시기예요 사실 언제 올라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왜냐 이 ai 로봇 봐봐요 이 ai나 로봇 같은 게 미래 먹거리라는 거는 초등학생들도 아는 사실이었어요 옛날부터 하지만 22년까지는 미동도 안 했습니다 엄청난 저가에서 계속 담보를 했고 이게 23년이 돼서야 부각이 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는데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 일단 뭐 미래가. 기대가 된다고 어, 아무데나 담아놓고 주구장창 기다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제가 보고 있는 세부 섹터의 시세 분출 시기를 내년 1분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명확, 명확해질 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외 시장이 이 긴축 장기화로 인해 공포 심리가 막 가, 가중이 막 되고 있어요. 근데 결정적인 거이 미국 시장의 낙폭이 이 사실상 박스권의 하단 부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필연적으로 이 금리 인하라는 거는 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태 부작용이 너무 컸거든요. 그리고 그 시기가 내년 초가 될 거란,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게 완화가 된다면 은 국가 간 자금 사정 동안 완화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친환경 에너지 쪽으로 쏠리게 돼요. 무조건은. 정부단이 자금 보조금이 본격적으로 풀리는 시기랑 겹칠 거란 말이에요. 그때, 진짜 대상성이 시작되는 겁니다. 현재 대부분의 종목들이 가격이 빠질 때로 다 빠졌어요. 악재에 익숙해져 버린 시장이니까 추가 낙폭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유일한 단점인 손절이 생각보다 자주 난다라는 거. 그게 지금 완화가 된 거예요, 지금. 이 사실 때문에. 진짜 기회라는 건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닙니다. 저 따라서 계좌에 영 하나 더 붙여보자고요. 자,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됩니다. 진짜 어려운 거 없고요. 다들 문자 발송하실 줄 아시잖아요. 그걸로 숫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기회는 정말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겁니다.